You make it look like it's magic. Oh, yeah. 'Cause I see nobody, nobody but you, you, you. I'm never confused. Hey, hey, and I'm so used to being used. So I
자, 이 작품은 2의 카운트를 듣고 시작을 하세요. 자, 1 그러면, 자, 여기서부터 앞에까지 전부 다 나가는 이 에너지로 엄지발가락까지 데리고 나가서 특히 이 아랫배에서 치골 폐쇄공이 내전근을 데리고 가세요. 갔다가 다시 뒤로 밀고 들어가요. 1, 2. 자, 내가 이 부분 뒤로 가면서 이 장골부터 시작해서 허리 12번째 갈비뼈까지 가서 이쪽까지 가시는 거예요. 자, 그 와중에 3 and 4가 들어갔어요. 오케이. 자, 이 부분이 저쪽으로 가세요. And 5. 자, 등이 뒤로 가세요. And. 자, 앞으로 가세요. 6. Good. And 7. 7. 약간 스타카토처럼 여기는 액센트로 끊어주세요. 자, 그러면 1 그러면 사선 앞쪽으로 가긴 하는데 놓으시면서 이미 이 부분을 앞으로 밀어주셔야 돼요. 네. 1, 2. 자, 밀어주셨어요. Up하고 계시다가 이 부분을 앞으로 밀 때 특히 이제 landing되는 다리가 이 부분 때문에 들어가면 안 돼요. 이 부분을 밀어주시면서 앉으셔야 돼요. 3. 자, 손 내려놓는 게 and. 자, 이 부분을 밀어서 4예요. 자, 우리 쇄골부터 골반 바닥까지 한 번에 밀어줍시다. 5, 7, 6. 자, 이 부분이 이렇게 멀리, 그러니까 손이 아니라 몸통이에요. 7, 8이에요. 한 번에 들었어요. 한 번에 들어서 1, 2. 자, 저쪽으로 밀어주세요. 3. 자, 무게중심 앞뒤로 가면서 passé and 4. 자, 요 상태에서 그대로 plié에서 앞뒤 확장하세요. 5. 돌았어요. 5, 6까지 가서 이 부분 놓으면서 renversé 할 거예요. 자, 이 부분은 앞으로 가고 등은 뒤로 잡아당겨서 7. 여기다 놓죠. 이거 놓는 게 8이에요. 8 놓고 돌아요. 8, 1 and 2. 자, 이제 여기에서 fan kick이 들어가는데 절대 엄지발가락 올라가지 않아요. 숙여졌던 이 압력이 수평이 아니라 약간 사선 쪽으로 밀어줘서, 자, 치골 위에 배꼽 사이가 사선 쪽으로 가야 폐쇄공에서 내전근을 끄집어낼 수 있죠. 이렇게 fan kick 들어갈게요. 2 and 3, 4. 회전해서 어디가 앞으로 가고 어디가 들어가지? 5, 6에 살짝 열어주면서 이 부분이 앞으로 길게 갈 거예요. 7 가서 놓으면서 앞뒤로 확장해서 8. 오케이.